안녕하세요. 랜선공방 테이슈겐입니다. 이번 코덱스바인딩 컨셉은 별자리 양장 다이어리입니다. 표지는 페이퍼 커팅을 활용하여 별자리를 나타내 주었고, 네일스톤을 표지에 붙여줌으로써 별의 반짝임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속지는 중성지에 월간, 주간, 그리고 모눈지를 인쇄하여 만들어 주었습니다. 나중에 이 모눈지 부분에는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볼 생각이에요. 여밈 장식은 앞표지와 뒷표지에 가죽으로 고리를 만들어 펜을 수납함과 동시에 여밈까지 될 수 있도록 달아주었습니다. 오늘은 제일 첫 번째 작업인 속지를 제본하는 코덱스 바인딩을 먼저 소개하고자 합니다. 코덱스 바인딩은 속지끼리 먼저 제본을 한 후에 본드로 떡제본을 하고 최종적으로 책등 두께가 나오면 그때 표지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표지 제작 전에 실제본을 먼저 진행합니다. 속지는 다섯 장씩 열두 묶음을 접어서 준비해줍니다. 노트 속지 접는 방법은 기초영상 삼 북아트 용도별로 노트 속지 접는 방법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색지를 두 장씩 포개서 앞뒤로 한 묶음씩 준비해줍니다. 이 색지를 준비하는 이유는 코덱스 바인딩은 표지와 속지를 이어주는 게 제본 실이 아니라 이 색지를 표지에 붙여서 이어주기 때문이에요. 최소 한 장 이상이면 되는데 그러기엔 묶음 두께가 너무 얇아서 두 장씩 묶어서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준비한 속지에 제본 구멍을 뚫어 주어야 하는데요. 앞에서 했던 자유 바인딩은 책등 모양에 따라 템플릿 모양이 다 달랐지만 코덱스 바인딩은 책등이 없기 때문에 책등 템플릿이 아예 없습니다. 바인딩을 살펴보면 이 코덱스 바인딩은 중간에 면 라벨이 끼워져 있는 독특한 바인딩이에요. 코덱스 바인딩에 면 라벨이 끼워져 있는 이유는 나중에 이 속지와 표지를 서로 붙여줄 건데 이 면 라벨이 속지와 표지를 연결하는 지지대 역할을 해서 좀 더 튼튼하게 붙이기 위해 면 라벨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코덱스 바인딩 할 때 유의사항으로는 첫째, 면 라벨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꼭 구멍을 뚫어줄 것. 둘째, 면 라벨 구멍 이외에 위아래로 구멍을 한 줄 더 뚫어줄 것. 이것만 지켜주신다면 면 라벨을 세 개를 하던 다섯 개를 하던 두꺼운 걸 쓰던 좀 더 얇은 걸 쓰던 크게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 점 오 센티미터 면 라벨을 총 두 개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라벨의 간격은 비대칭으로 해도 되나 저는 간격을 맞춰주는 게 좋아서 일정한 간격으로 조정해 주었습니다. 코덱스 바인딩은 책등 디자인을 한 템플릿이 따로 없고 이렇게 속지 템플릿 하나만 제작해주면 됩니다. 보시면 두 번째 주의사항인 위아래 구멍 한 줄 더 뚫어주기. 이건 최소 속지 끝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 띄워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라벨 두께만큼 두 군데 띄워주고 나머지 남은 길이를 잘 배분하여 배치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만든 속지 템플릿으로 속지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템플릿 제작과 구멍을 뚫는 방법은 기초영상 이 책제본 템플릿 만들기를 참고해주세요. 바인딩을 보면 전부 같은 템플릿으로 일정하게 뚫어주어야 바인딩이 예쁘게 됩니다.
이렇게 속지를 다 뚫어 주었다면 제본 실은 세로 길이 곱하기 묶음수에다가 두 번 더 더해서 실을 재단하고 왁스칠을 해서 준비해 줍니다. 제본실 준비와 왁스칠하는 방법은 기초영상 십 노트 제본 준비하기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면 라벨은 이 책등 두께의 양옆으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준비해 주세요. 나중에 제본하고 마무리할 때 길면 잘라낼 수 있으니 너무 짧지 않게 준비해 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바인딩을 해볼 건데요. 코덱스 바인딩은 바깥에서 안쪽으로 제본합니다. 실 길이에 여분을 주고 홈질하듯이 왔다 갔다 해주고 이 사이에 면 라벨을 끼워줍니다. 그 다음 끝에서 다음 묶음을 나란히 붙인 후 이 구멍으로 통과시켜줍니다. 이때 이러한 집게를 이용하여 속지들이 서로 비틀어지지 않게 고정한 후 제본하는 게 좋습니다. 고정을 할 때는 제본 구멍이 나란한지, 책등이 앞뒤로 삐뚤삐뚤하지 않은지 확인해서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홈질하듯이 지그재그로 통과시켜 주는데 여기 면 라벨을 통과할 때 그냥 지나가지 않고 앞에서 했던 제본실에 한번 걸어준 후에 통과시켜줍니다. 위아래로 묶음과 묶음 간 서로 연결을 해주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 위아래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에도 제본실을 걸어 견고하게 하도록 합니다. 실을 걸어줄 때는 한 방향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앞에서 위에서 아래로 걸어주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위에서 아래로 걸어주도록 합니다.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이 묶음들 간 걸어준 모양이 나중엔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연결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오면 처음에 여분을 준 실이랑 만나는데요. 여기서 매듭을 지어 묶어준 후 이 다음 묶음으로 넘어갑니다. 같은 방법으로 홈질하듯이 통과해 줍니다. 여기서 면 라벨 부분은 한 번 더 실을 걸어 통과시켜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끝으로 나오면 이번엔 묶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그냥 넘어가지 않고 요 앞부분에 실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걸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든 후 한 번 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고리를 걸어 더욱 견고하게 고정시켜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또 다음 묶음을 고리로 고정하여 제본해 줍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나머지 묶음들을 다 제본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묶음까지 다 연결해 준 후에는 이제 매듭을 지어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매듭을 지을 때는 똑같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걸어서 고리를 만들어서 이번엔 반대쪽으로 집어넣어서 아예 묶어줍니다. 한 번 더 똑같이 들어가서 반대쪽으로 해서 매듭을 만들어서 마무리해 줍니다. 여기까지가 제본실을 이용한 코덱스 바인딩이지만 저희는 여기서 끝내지 않고 추가로 본드를 칠해서 떡제본을 해줄 건데요. 여기서 속지를 펼쳐보면 이렇게 듬성듬성 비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책등 부분에 본드나 풀을 발라 좀 더 견고한 제본을 하려고 해요. 거기에 추가로 등장하는 재료인 헤드밴드, 가름끈, 세양사 등의 재료 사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